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여호와라는 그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호칭, 그것을 모르는 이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어, 산소망 채널입니다. 어, 출애굽기 어, 삼십이 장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 돌판을 받기 위해서 그 시내산으로 올랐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아론을 통해서 어, 금송아지 형상을 어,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이름하기를, 금송아지를 이름하기를 여호와라 이렇게 이름하여 부릅니다. 이, 이 금송아지는 없다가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출애굽하는 그 여정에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겨왔지만은 그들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면서 항상 그들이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품고 있었던 그 여호와라는 그 이름에 해당하는 그 실제 그 형상은 항상 금송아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사십 일 동안 그들을 떠났을 때에 바로 아론을 통해서 그들이 부르고 섬겼던 여호와, 그들이 부르면서 품었던, 그들이 생각했던 그 여호와의 형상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이 아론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금송아지였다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기는 하는데 그 자기가 부르는 그 여호와라는 이름의 그 형상을 아는 바가 없고 또 그 형상을 경험한 바가 없다면은 그 사람은 자기가 상상하는 바를 따라서 그 상상하는 것에다가, 상상하는 형상에다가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여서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유익하고 또 혈육에게 도, 혈육에 도움이 될 그 보암직하고 또 혹은 먹음직하고 또 탐스러운 자기에게 유익한 어떤 형상에다가 자기가 원하고 갈망하는 그 형상에다가 여호와란 이름을 붙여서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내가 누구의 이름을 부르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부르는 그 사람의 그 이름의 그 실체, 실제적인 그 사람, 그, 그 사람의 실체를 본 적도 없고, 그 이름의 그 실체가 되는 그 사람을, 그 형상을 경험한 적도 없다면은, 다른 누가 와서, 어떤 다른 누가 와서 그 사람의, 내가 불렀던 그 사람의 이름으로 사칭할 때, 또 사칭하면서 어, 내가 어떤 원하는 이야기를 해주거나 내 사욕을 채워주는 이야기를 할 때에, 아, 그렇게 사칭하면서 그런 나에게 유익한 이야기를 할 때 나는 쉽게 아, 그 사람을 어, 내가 원래 불렀던 그 이름에 해당하는 아, 그분이라고 이렇게 영접하고 쉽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어, 섬긴다고 하지만은 그 얼굴을 마주한 바가 없고 또 어, 그 하나님을 경험한 바가 없다면, 그 하나님의 형상을 경험한 바가 없다면 어, 우리는 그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기는 하지만은 경험한 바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상상하는 바를 따라서 여호와라는 그 상상하는 것에다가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여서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알을 여호와라고 이름해서 섬길 수가 있어요. 여호와를 섬긴다고 여호와를 부르고 여호와를 섬기지만은 실제 섬기는 그 내용, 그 형상은 얼마든지 바알일 수가 있고, 아니면 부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이념이죠. 이념. 민족주의나 국수주의나 어? 극단적인 어떤 어, 사상을 내용으로 해서, 그걸 하나님의 어떤 내용으로 해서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덧붙여서 그 이름을 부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란 이름 혹은 예수란 이름에다가 사람들은 얼마든지 자기가 욕망하고 또 자기가 자기 육신에게 도움되는 어떤 형상, 어떤 신, 어떤 어, 실체를 어, 담아가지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이나 여호와란 이름이나 예수란 이름을 어, 붙여서 부르고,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장미꽃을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지만 장미라는 이름을, 장미꽃이라는 것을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지만 장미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장미의 실체를 봤단 말이죠. 내가 불렀던, 모르고 불렀고 본 적도 없었던, 그러나 부르고 있었던 그 장미의 실체를 보았단 말이죠. 내가 그 장미의 실체를 보았을 그때에 바로 나는 내가 장미라고 이름을 붙이고 불렀던 그것이 무엇인지를 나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실체를 보았을 때에 나는 정확하게 그 내용을 담아서 그 이름을 정확하게 그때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했고 또 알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제자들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여호와라는 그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호칭, 그것을 모르는 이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했고, 지금까지 그 아버지의 이름을 알, 알게 하려고 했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예수님께서 여기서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 호칭을 알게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장미라는 그 실체를 봤을 때, 아, 그 이름을 정확하게 알게 되는, 그 이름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게 되는 것이고, 그 이름을 정확하게 이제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했다는 것은 뭐냐면 그 이름의 실체를 알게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형상을 보여주고 아버지의 형상을 제자들에게 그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그분의 형상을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형상을 볼 때에, 그 형상을 참으로 알 때에 우리는 참으로 그 이름을 아는 것이단 말이죠. 참으로 그 이름을 아는 것이단 말이죠. 내가 장미라는 이름을 알고 있지만은 장미라는 이 실체를, 꽃의 실체를 봤을 때 나는 참으로 그 이름을 아는 것이 된단 말이죠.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알 때에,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의 그 실체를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 이름을 두신 곳이 어디입니까? 자기 이름을 알리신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는 그 형상을 볼 때에 그 형상의 형상의 자리에서 그 이름을 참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형상을 알고서 담아서 우리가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